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또 차를 몰고 나가려고 그래요. 지금 맨하탄의 뉴욕시티죠. 예, 거기에 사이버 트럭이 어, 도착했다는 소식이 들려가지고 오늘 한번 가볼까 그래요. 실제로 사이버 트럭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고, 네, 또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욕시티까지 여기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자, 운전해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열심히 또 운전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테너플라인데요. 어, <laughs> 운전 조심해야겠죠. 제가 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예, 벌써 가을이 다 갔죠. 네, 낙엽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낙엽도 많이 떨어졌고, 어, 네, 좀 약간 앙상해요. 자, 오늘은 약간 눈이 올 것 같은 날씨인데, Let it snow, let it snow. 예, 눈이 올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네, 가는 풍경 같이 보면서 가도, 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사이버 트럭이 나오잖아요. 사이버 트럭, 어, 사이버 트럭 목요일날 나옵니다. 네, 이제 십일월 삼십일날 사이버 데이라 그래서, 어, 사실은 블랙 프라이데이 다음에 그 다음 월요일이 사이버 데이잖아요. 예, 그런데, 어, 테슬라는 십일월 삼십일날 사이버 트럭 인도식을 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요일이고요. 오늘은 자, 사 일 남았습니다. 월화수목 이제 사 일 있다가 사이버 트럭 인도식이 나오는데, 과연 이제 올해는 뭐 몇백 대밖에 생산을 못한다 그래요. 이제 뭐 지금 백 대에서 한 이백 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조금 더, 어, 뭐 내년부터는 한 십만 대에서 이십만 대 정도까지도 생산을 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일론 머스크는 지난번에 이제 실적 발표 때 얘기했죠. 예, 아무래도, 음, 어, 내후년 이천이십오 년 정도 돼야지, 예, 수익이 사이버 트럭으로 인해서 자, 수익이 플러스가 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이미 하긴 했습니다. 자, 그래도 자, 아무튼 이 사이버 트럭, 예, 주문 숫자도 벌써 백만이 넘어갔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 플로리다 템파라든지 캘리포니아라든지, 어, 이런 뉴욕시티, 시카고 여기에 이제 차가 나왔죠. 워싱턴에도 나왔고, 그래서 그 사이버 트럭을 보러 지금 막 줄지어서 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애플 폰에 새로운 게 나온 것도 아니고, <laughs> 예, 그런데 이 자동차 새로 나온다고 이렇게 사람이 또, 예, 몰리는 거는 뭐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그래서 네, 온라인상으로 주문이 많이 일어나고도 있는데, 자, 일단은 이제 가서 직접 보고 사이버 트럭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 여태까지 봤던 그 픽업 트럭하고 약간 좀 분위기가 틀리죠. 예, 그래서, 음, 한번 저도 직접 보고 싶습니다. 이제 잘 팔릴지 안 팔릴지. 아, 네, 아직도 가을 단풍이 조금 남아있긴 하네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예, 나쁘지 않습니다. 네, 지금 잘 가고 있고요. <laughs> 예, 같이 드라이브 하는 것도 괜찮죠. 네, 같이 드라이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예. <laughs> 어, 예, 한 손으로 운전하는 건 뭐, 예, 괜찮습니다. <laughs> 자, 어, 이래서, 예, 테슬라로 이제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요. 이제 모델 Y 같은 거로 바꿔야지, 에프에스디, 예, 자율주행하면서 이제 운전도 하고, <laughs> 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차는 크루즈 기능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들고 <laughs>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가고 있어요. 예, 진짜, 예, 모델 Y 자율주행 한번 해보고 싶네요. 버전 십이 이제 곧 나온다 그러죠. 아, 이제 직원들한테 벌써가 배포가 됐는데 곧, 어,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이제 내년도 tax credit 칠천오백 달러를 지금 이제 십이월까지 사면은 이제 받을 수 있죠. 바로 일월 달에 이제 tax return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주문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 저도 <laughs> 어, 아무래도 우리는 좀 그렇고 내년도, 내년 말에, 예, 어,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자, 미국의 이 tax credit도 이제 취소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유럽이나 중국 쪽은 이제 보조금도 조금씩, 예, 폐지가 되어 가고 있다고 하는데, 어, 미국도 이제 보조금 뭐 받는데 <laughs> 내년도 누가 될지 모르죠, 대통령이. 이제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가 되면은 어, 보조금 같은 거 다 폐지할 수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이런 것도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 아무튼, 네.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죠. 뭐, 나오면 알겠죠. 자, 아무튼, 자, 지금 뉴저지에서는 모델 Y를 삼만 불대 지금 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지금 심각하게 고려 중입니다. 어, 아직 단풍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예, 어, 이제 운전하는 기분이 아직 좀 괜찮네요. <laughs> 자, 여기 저희가 맨날 보는 엠비씨, 자, 씨엔비씨가 여기 있습니다. 어, 나갔나 본데요? 예, 씨엔비씨. <laughs> 어, 그렇고, 어, 예, 저는 일단은, 예, 계속해서 운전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계속 들고 가기는 조금 위험하기도 하니까, 이제 조금 이따가 또, 예, 틀도록 하겠습니다.
녹화가 잘 되고 있나요? 예, 잘 되고 있네요. <laughs> 가다가 멈추면 안 되는데. 자, 일단은 녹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같이 드라이브를 즐겨보아요. 이제 저랑 같이 사이버트럭 보러 맨하탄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저희 동네에서 이제 벗어났죠. 자, 이제 벗어났고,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좀 막힌다고 하는데, 음, 저기 조다리 보입니다. 조지 워싱턴 브릿지인데, 이쪽으로 이제 강이 있어요. 이 절벽 밑, 밑이 허드슨 강이죠. 그래서 허드슨 강을 건너가면은, 어, 이제 맨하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이쪽이 뉴저지고, 예, 저기, 예, 나무 너머에 이제 강이 있는데, 예, 그거 지나가면은, 예, 넘어가면은 맨하탄입니다. 예, 정말 살짝 살짝 보이긴 하는데, 같이 드라이브를 하시죠. <laughs> 어, 현대 아이오닉 Q가 지나가네요. 아이오닉 파이브. <laughs> 아이온 Q가 아니라 아이오닉 파이브. 이제 조다리를 건너갑니다. 예, 보이시죠? 예. <laughs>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저는 이렇게, 자, 예, 가고 있습니다. 아, 이 카메라 성능이 좋아서 그런지 옛날보다는 잘 찍히네요. 예, 지금 조다리 건너가고 있습니다. 예, 좀 막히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네요. 예. 네, 저쪽으로 맨하탄 보이는데, 예, 저한테만 잘 보이죠? <laughs> 자, 이제 공사 중이라. 자, 그렇고, 예. 확실히 옛날보다는 조금 안정되는 것 같아요. 이게, 어, 핸드폰을 바꾸고 나서 조금 더 잘 찍히는 것 같습니다. 자, 사이버 트럭 보러 가는 길, 아, 진짜 익사이팅 합니다. <laughs> I'm so excited. <laughs> 자, 어, 이제 곧, 어, 사이버 트럭을 볼 생각을 하니까 너무 좋은데, 줄이 안 길길 바라는데, 예. 자, 이쪽에, 예, 보이죠? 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여기가 허드슨강입니다. 허드슨강을 건너서 이제 이쪽 왼쪽에 맨하탄이 이제 보이죠. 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예, 이게 조지 워싱턴 브릿지입니다. 조다리라 그러죠. 예. <laughs> 한국 사람들은 조다리라고 부릅니다. 조지 워싱턴 브릿지인데, 예. 예, 맨하탄이 멀리 보이긴 합니다. 예. 공사를 많이 해가지고, 예, 그렇게 예쁜 풍경이 나오진 않네요. 네. 앞에 뉴욕 간판을 단, 예, <laughs> 간판이래, 번호판을 단, 자, 차들이 많이 보이고요. 예, 테슬라가 저희 동네는 꽤 보이는데, 예, 뭐, 지금 다리 건널 때는 잘 안 보이네요. 예. 자, 테슬라 매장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지금 저기도 안 켜놨네요. <laughs> 지피에스도 안 틀고 지금 <laughs> 가고 있습니다. 아, 지피에스를 틀어야 되는데, 아, 주소 찍어놨는데, 자, 이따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신호 걸리면. 자, 일단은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다리를 이렇게 건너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늘이 좀 흐려요. 네, 날씨가 좀 맑았으면 더 이쁘게 나올 텐데, 오늘은 뭐 Let it snow, let it snow, 눈이 올 것 같은 <laughs> 날씨입니다. 그래도 일요일 날은 맨하탄 들어가면 주차가 무료예요. 이 톨비는 지나갈 때 벌써 한 십오 불, 십육 불 낼 거예요. 어, 근데 주차가 무료라서, 자, 일요일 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맨하탄은. 예, 안 그러면 주차하기가 너무 힘들죠. 예, 안, 안 그러면 비싼 garage에 육칠십 불 내고 주차해야 됩니다. 자, 이제 뉴욕에 진입했습니다. 이 다리 중간부터 이미 뉴욕에 진입했고요. 뉴욕 시티입니다. 뉴욕 state는 굉장히 큰데, 그 남쪽, 오른쪽, 동남쪽 끝에, 예, 섬이 하나 있는데 그게 맨하탄이고 거기를 뉴욕 시티라 그러죠. 그래서 저희는 시티, 자, 더 뉴욕 시티로 들어갑니다. 자, 맨하튼. <laughs> 전 맨하탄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맨하튼, 야, 맨하튼. <laughs> 이렇게 자, 발음이 어렵죠. 네, 그렇고. 자, 일단은 차선을 좀 바꿔놓는 게 낫습니다. 자, 그렇고, 음, 여기가, 예, 운전이 좀 까다롭긴 한데, 자, 허드슨강이 여기서 보이죠? 예, 저 강 건너가 뉴저지입니다. 예, 잘 보이죠? 어우, 이쪽 맨하튼 쪽은, 어, 아직도 단풍이 좀 남아있네요. 좀 따뜻해서 그런가? 예, 단풍이 좀 남아있네요. 이쁩니다. 네. 네, 저는 나인 에이, 제 허드슨 파크웨이를 따라서 가면은, 예, 이 맨하튼 섬 남쪽에, 지금 남쪽으로 가는데, 자, 거기에 있대요. 예, 테슬라 매장이 있는데, 거기 사이버 트럭이 들어왔다는, 예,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예. 자, 허드슨강하고 맨하탄이 보이죠?
이천이십삼 년에도 맨하탄을 가는군요. <laughs> 한동안 안 가, 안 갔었는데, 네. 예, 약간 좀 막히긴 하는데, 어, 괜찮네요. 와, 맨하탄은 아직 단풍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좋네요. 예, 오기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단풍 구경하고 갈 수 있겠네요. <laughs> 예, 지금 남쪽으로 내려가는데, 제 오른쪽에 허드슨강 보이고요. 예, 건너서 뉴저지가 보이고요. 예, 예. 제가 옛날에 여기 강 건너에 살았었는데, 예, 이쪽에 강 건너에 살았었죠. 예, 예, 거기가 엣지워터입니다. 예, 그렇고, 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자, 맨해튼이고요. 자, 여기 속도 제한이 오십입니다. 이제 맨해튼은 이제 속도 제한이 기본으로 이십오 마일 존이 많아요. 예, 맞죠? <laughs> 자, 일단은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가운데로. 예, 안전하게. 자, 촬영 중이니까. <laughs> 자, 안전하게. 아, 이 자율주행이 돼야 되는데, 에프에스디가 있으면 좋은데, 그죠? 예, 제 차는 없습니다. 아, 꼬물. <laughs> 꼬물차. <laughs> 자, 그렇고, 네, 아, 단풍이 남아있네요, 맨해튼은. 너무 좋습니다. 예. 음, 자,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오늘 맨해튼은, 예, 차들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일요일이라 생각보단 괜찮습니다. 예, 저 강 건너 허드슨강 보이죠? 네, 잘 보이시나요? 예. 네, 그렇고, 음, 음, 왼쪽으로 가면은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음, 잘 가네요. 아, 멋집니다. 허드슨강, 예, 건너 뉴저지도 잘 보이고, 예. 음, 음. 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음, 음, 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 그냥 보면서 가기 좀 무료하니까 제가 나중에 배경음악을 깔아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음, 옆에 테슬라 하나 지나가네요. 모델 Y입니다. 네, 맨하탄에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막히면서 가겠죠? 예, 지피에스를 좀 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빨리 가봐야 신호가 많아가지고요. 예, 거의 비슷합니다. 천천히 가도 될 것 같고요. 음, 옆에 비행기 보입니다. 항공모함 있죠? 음, 구축함이라 그러나 항공모함이라 그러나. 네, gunship 비행기 보이죠? 아, 멋집니다. 오늘 사이버트럭 보러 가는 길인데 꼭 맨하탄 투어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뭐 맨하탄 같이, 예, 보시고, 예. 사이버 트럭도 보고, 예, 가는 길에 겸사겸사 이것저것 또 구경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 이왕이면 타임스퀘어 지나서 가고 싶은데, 예, 그쪽은 차가 좀 많이 막혀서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스퀘어는 이쪽 안쪽에 있습니다. 예. 예, 저희 기아차하고 프리어스 보이네요. 저쪽에 링컨 터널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예, 조다리를 안 건너고 링컨 터널로 건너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요 이제 맨하탄 미드타운으로 이제 나오고요. 맨하탄을 들어올 때는 저쪽에 강 쪽에서 페리를 타고 건너와도 됩니다. 예, 그래서 배 타고 건너오는 <laughs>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버스도 오고요. 예, 당연히.
예, 허슨 야드죠? 보이시죠? 허슨 야드. 예, 새로 생긴 동네입니다. <laughs> 예, 허슨 야드. 예, 멋있죠? 네, 여기 차가 멈췄네요. 예, 저쪽에 저거 보이시죠? 파인애플처럼 생긴 거. 저기 올라가 봤는데 요즘 못 올라가게 해요. 누가 저 위에 올라가서 <laughs> 자살을 했습니다. 그 이렇게 건물이 예, 큰 것들이 예, 지어져 있어요. 옛날에는 기차 이제 뭐 차고 예, 그런 데였는데 여기에다 이렇게 빌딩을 지었습니다.
Head northeast on U S nine A North twelfth Avenue toward West thirty-third Street.
자, 거의 다 왔나 봐요. 예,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예.
Turn right to stay on West fourteenth Street.
예, 여기가 새로 생긴 곳이에요. 예. 이쪽에 예약하고 들어가면 되게 이쁘던데, 예, 보여드릴까요? 확대해서, 예, 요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잘 만들어 놨죠. 예, 이렇게 보입니다. 예쁘죠? 예. 공연도 하고 쉴 수 있는 곳인데, 예, 열린 지 꽤 됐죠. 한 몇 년 됐습니다. 이 년 됐네. 자, 아무튼, <laughs> 자, 저는, 예, 가고 있습니다. 자, 거의 다 왔네요. 자, 이제, 아, 드디어 사이버 트럭을 보러, 어우, 줄 서 있는 건 아니겠죠? 자, 이쪽에 주차가 좀 문제긴 한데,
Turn right to stay on West fourteenth Street, then turn right onto Washington Street.
자, 일단 가겠습니다. 자, 다 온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 이제 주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일이라 주차를 아무데도 해도 되는데, 자, 일단은,
Turn right onto Washington Street, then your destination will be on the right.
예, 여기인 것 같죠? 예. 여기에 지금 사이, 테슬라가 있는 것 같은데, 주차할 데가 없네요. <laughs> 주차 찾으려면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예. 저기가 이제 첼시 마켓하고 굉장히 가깝네요, 여기가. 자, 일단은 우회전을 해서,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주차가 문제인데, 아, 여기 있네요, 테슬라.
Your destination is on the right.
네, 보이시죠? 자, 테슬라입니다. 여기가 테슬라. 예, 보이시죠? 예. 자, 주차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길 건너 주차도 했고요. 예. <laughs> 길 건너에 드디어 테슬라가 보입니다. 가서, 예, 테슬라 보러, 사이버트럭 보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옐로우 캡이 굉장히 많이 와 있네요. 예. 이쪽에 사이버트럭 보러 많이 왔나 봐요. 예, 저는 자, 이렇게 잘 왔고요.
목소리가 잘 들리셔야 되는데, 아, 이게 줄 서서 들어가야 되는, 줄이 서 있네요. 예. 줄 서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줄 서서. 어, 줄 섰습니다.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죠? 아, 의외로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여기 테슬라인데요. 예, 테슬라 보이시죠? 자, 의외로 사람이 없습니다. 아, 이거 예약해야 되나? 와, 저 안에 사이버 트럭 보이시죠? 예, 보입니다. 사이버 트럭이 밖에서도 보입니다. 예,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여기 보이죠? 예, 저 안에 보입니다. <laughs> 사이버 트럭 있어요, 진짜. 예.
K as in Kelly, M as in Mary, M as in Mary,
Can I go in? I have to make a reservation. 예. 예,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들어왔고요. 드디어 사이버 트럭이 보입니다. <laughs> 네, 사이버 트럭 보이시죠? 아, 보입니다. 와, 진짜 커요. 예. 이 손인데 드디어 사이버 트럭. 와, 사이버 트럭을 보러 왔습니다, 진짜. 와, 진짜 대단하네요. <laughs> 와, 진짜 멋져요. 커요. 예. 되게 커요. 예. 되게 크고, 어, 실제 사이즈는 아닌데, 어, 와, 이렇게, 예. 그물이 있어서 못 들어가는데 만지고 싶은데, 어, 되게 멋있죠? 예. 아, 거의 백화점 수준입니다. 아, 어, 너무 크고, 생각보다 멋있어요. 바퀴도 멋있고, 와, 앞으로 가볼게요. <laughs> 와, 멋진데요? 자, 앞으로 가면은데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Wow. But I ordered one too, but I don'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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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습니다. 이 앞인데, 와, 멋있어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 생각보다 너무 멋있어요. 생각보다 너무 멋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찍어드릴게요. 와, 이게 실제 사이즈가 더 커요. 예. 예. 실제 사이즈가 예, 더 큽니다. 지금 생각보다 커요. 예. 와, 이렇게 되고요. 와, 바퀴도 엄청 크고, 야, 웬만한 데는 다 넘어가겠는데요? 와, 엄청 커요. 와, 지금 와이퍼 보이시죠? 와이퍼도 엄청 커요. 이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실제 제 눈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큽니다. 아하. 자, 조금 더 키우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큽니다. 와, 아, 실제, <laughs> 실제로 봤어요. 진짜 멋있습니다. 예. 와.
놀라운데요, 진짜? 놀라워요. 감동. 와. 예, 라이트 멋있고 진짜 갖고 싶네요. 어, 만져보고 싶은데? <laughs> 단단해. 와, 만져봤어. <laughs> 아, 이거 진짜 큰데요. 이게 제가 이거 어떻게 크기를 말씀 못 드리는데 실제 제가 보는 크기는 예, 이만해요. 예. 예, 이 정도로 큰 것 같아요, 지금. 아, 엄청 큽니다. 예. 바퀴가, 바퀴가 정말 커요. 예. 지금 눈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아, 아, 멋지네요. 예. 아, 아, 와. 실제로 제 눈으로 보는 거는 이만해요. 이렇게 커요. 너무 크죠? 예. 와, 진짜 멋있어요. <laughs> 감동이에요. 아. 자, 저는, 예, 잘 찍어, 잘 찍었고, 너무 멋있습니다. 아, 진짜 사고 싶어요. 이게 생각보다 크기가 되게 크고, 예. 아무튼, <laughs> 아, 예, 괜찮습니다. 잘 팔릴 것 같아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자, 저는, 자, 내일 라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